네, 여러분. 선물을 받는 것 중, 받는 것과 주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기분이 좋아요?
받는 거.
받는 게 기분이 좋다. 손 내리세요. 나는 누군가에게 선물 줄 때 기분이 더 좋다.
오.
오, 좋아.
오.
네.
안 될 때 겁나 좋아하는
<laughs> 네, 그러면 혹시 여러분, 부모님의 생일 때 아니면 친구의 생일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생일일 때 어, 내가 선물을 사서 주거나 아니야, 직접 만들어 주거나 편지를 써서 주거나 해본 적 있어요?
줄 때 더 좋대. 네, 저 있어요.
와.
네. 어, 예원이는 누구한테 편지 써줬어요?
엄마랑
어, 엄마랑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어, 또 선물을 만들어준 적도 있어요? 시원이?
사슴벌레.
사슴벌레를 잡, 사슴벌레를 만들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사슴벌레한테 뭐 만들어줬다고요.
아, 사슴벌레
사슴벌레한테 선물을 만들어줬다고? 어떤 선물을?
어, 곤충 젤리 가지고 어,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사육통에 넣은 다음 먹으라고 했는데.
음. 어, 그렇게 해줬어요. 은성이는? 너 손든 거 안 줬었거든? 어. 네. 알았어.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그 사람의 사랑이 느껴지니까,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니까 아주 기쁘고 행복해요. 근데 이걸 반대로 말하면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만큼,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만큼 내가 사랑을 표현하고 보여줄 수 있어서 내가 선물을 주는 것 또한 아주 귀하고 좋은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선물을 받기만, 선물을 받는 것만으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선물을 주고 섬기고 도와주는 것을 통해서 더 많은 행복을, 더 많은 기쁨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 앞에 중고등부 형아들이 우리 우리들을 위해서 성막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오늘 아침에. 이따가 목사님 설교 끝나고 반별 모임을 할 때 선생님들과 함께 이 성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세요. 이따가, 이따, 이따가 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거처하시는 처소이기 때문에 성막, 거룩한 장막이라고 불렸고요.
다 보여. 어, 저기 깔려있는 거.
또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만남의 장소에서 회막이라고도 불렸어요. 그래서 성막 또는 회막이라고 불렸는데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은 그 성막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예물을 가져와요. 그리고 그 가져온 예물들의 목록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과 실과 가죽과 은과 놋과 조각목 나무와 그리고 재능을 그리고 보석과 기름과 향품들을 하나님께 예물로 가져와서 드렸어요. 여기는 되게 간단히 써 있는데 금에는 뭐 귀고, 귀걸이와 목걸이와 가락지 반지와 또 여러 가지 모양의 향품과 팔찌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 또 실에는 홍색, 자색, 청색 실, 그리고 가, 가는 매실, 뭐 염소털로 만든 실, 그리고 가죽에는 붉은 물을 들인 양의 가죽, 숫양의 가죽, 그리고 해달의 가죽도 있고 여러 가지 예물들을 가지고 와서 예물을 드렸어요. 근데 출애굽기 삼십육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너무 많이 드리는 거야. 그래서 성막을 만들려, 만들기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예물을 그만 가져오라고 해주세요. 지금도 너무 많아요. 이걸로도 성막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그만 가져오라고 해주세요 해서 이제는 예물을 그만 가져와라고 명령을 내릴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많은 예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출애굽기 삼십팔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예물을 정리를 해놨는데 그들이 금 이십구 달란트 그리고 칠백삼십 세겔, 또 은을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 놋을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을 예물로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를 계산하면은 일 세겔은 지금의 무게로 십일 점 사 그램. 잘 가늠이 안 되죠. 그리고 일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이에요. 우리 희준, 희준이가 금요일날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몸무게를 재니까 이십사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런데 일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 그러면 누구쯤 될까? 은성이? 은성이 좀 되겠다. 예. 은성이 정도 되는 무게의 금 덩어리가 한 달란트 삼십사 킬로그램예요. 그런데 그거를 몇 달란트를 드렸다고요? 이십구 달란트. 은성이가, 은성이가 삼십 명이 있는 거야. 은성이 말한 금이 삼십 개. 은으로 따지면은 백 개. 놋은 칠십 개. 이거를 지금의 무게로 계산을 하니까 금은 구백구십오 킬로그램, 약 일 톤이고요.
은은 삼천사백이십 킬로그램, 약 삼 점 오 톤, 놋은 이천사백칠 킬로그램이나 되는 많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살.
그런데 이거는 세겔을, 세겔을 따질 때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보통 세겔이라고 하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세겔이 십일 점 사 그램이에요. 근데 왕실, 왕들이 사용할 때는 좀 더 이제 무거운 세겔이라고 해서 십삼 그램의 세겔을 사용했대요. 근데 성전에서는 성소의 세겔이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정확한 무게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왕실에서 쓰던 세겔이 일상 세겔, 보통 세겔보다 무거우니까 성소의 세겔도 더 무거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면은 최소한 금이 구백구십오 킬로그램.
헛, 그, 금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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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더 많은 양이 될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수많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왜 그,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을 하나님께 왜 드릴까요?
I don't know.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엄청나게 많은 예물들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를 왜 드릴까요?
하나님을 섬겼어. I don't know.
어?
하나님을 섬겼.
하나님을 섬겨서. 또 다른 생각. 아까 찬양 시간에 대답했던 친구들한테 일 달란트 주시고요. 우리 주원이한테도 일 달란트 주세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 예물을 드리는데 왜 예물을 드리냐면은 첫 번째, 하나님이 예물을 드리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드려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사람, 마음에 감동을 받은 사람은 예물을 드리게 해라 라고 말, 말씀하셨고, 모세가 성막을 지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기쁜 사람, 마음에 기뻐하는 사람은 성막을 지을 예물을 드리세요 라고 명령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에 돌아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여러분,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사무엘 선지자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을 해요. 이 말씀을 왜 하냐면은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 왕이 하나님이 하신 명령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 족속을 전쟁과, 전쟁을 하고 그들을 멸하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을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갚아주라고 하셨는데 사울 왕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양이나 소나 염소나 가축들 중에 너무나도 좋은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몇 마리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고 나머지는 우리가 전리품으로 갖자 하고 그것들을 다 죽이지 않고 가지고 왔어요. 그랬더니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은 제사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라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예물을 드려요. 오늘 찬양 시간에 황영호 선생님이 퀴즈도 냈지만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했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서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그 심판을 멈춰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용서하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 기쁘게 예물을 드려요. 자기들이 지, 죄를 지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다시 자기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우리가 정말 잘 열심히 지어보겠습니다 라면서 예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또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드려요. 이 자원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럴 때 있나요? 집에 와서 티비를 잠깐 보다가 숙제를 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너 숙제 안 하니? 라면서 잔소리를 하게 되면은 웬, 괜히 숙제하기가 싫어지고 막 그러지 않아요? 어, 그럴 때 없어요?
전 없는데요.
어, 그렇게 목사님만 나쁜 사람 만드는 거야? 응? 목사님이 어렸을 때 그랬어요. 집에, 일단은 집에 오면은 숙제를 하고 놀아야 되지만 그러면은 해가 어두워지고 그래서 못 놀잖아요. 그래서 일단 밝을 때 놀고 밤에 자기 전에 숙제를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열심히 놀고 있는데 나는 이미 계획을 세웠는데 예, 목사님의 부모님은 목사님의 계획을 알아주지 않고 예, 막 시키죠. 막 그러면은 네, 막 오기가 생겨서 억지로 숙제를 안 하고 막 그랬던 예, 그래서 했었어요. 예, 이런 목사님을 닮으면 안 돼요, 여러분. 네.
난 맨날 엄마한테
억지로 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예물을 드리네? 그럼 나도 드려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존경하니까 좋아하니까 하나님을 위한 일을 내가 동참해야지 라면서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게 됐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서 성막을 만들어, 만들게 돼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성막을 드릴 수 있는 예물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출애굽을 하기 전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몇 년 동안 했는지 알아요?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사백삼십오?
사백삼십 년. 당시에 노예 생활을 하게 되면 주인이 집을 주고 먹을 것을 줘요. 옷도 줘요. 그러면 임금을 줄까요? 안 줄까요? 안 줘요. 왜냐면 살 것, 먹을 것, 입을 것에 그 임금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사백삼십일 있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저 수많은 일 톤이나 되는 금을, 삼 점 오 톤이나 되는 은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몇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세 가지.
세 가지?
열 가지.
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세요. <laughs> 열 가지 재앙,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무슨 재앙이에요?
가축이나 사람은
예, 가축이나 사람이나 첫째가 다 죽는 재앙이었어요. 그 재앙 이후에 바로가 너네들 제발 나가라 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들이 애굽 사람한테 은과 금과 옷을 구해라. 그러면 그들이 줄 것이다. 그래서 모세가 그 명령을 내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대로 해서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달라고 해요. 그랬더니 애굽 사람들이 니들 마음대로 다 가져가. 그래요. 너희들 꼴 보기 싫어. 빨리 나가. 갖고 가. 그냥 이거 갖고 절로 떨어져. 그러면서 재, 재물을 다 줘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은금 패물을, 의복을, 그들의 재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서 받지 못했던 임금을 다 받아가지고 나오게 돼요. 그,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금, 금고리나 팔찌나 귀고, 어, 목걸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제품, 금 제품들, 그리고 은과 놋, 여러 가지 의복들, 실들, 그리고 가죽들, 기름들, 향품들, 이것들은 전부 다 애굽 사람들에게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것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걸 가지고 예물을 드려요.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하고 그냥 나와야 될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을 하셔서 그 임금을 다 가지고 받아서 애굽 사람들의 재물을 받아서 나오게 하세요. 그리고 그 가지고 있는 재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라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들, 그들이 먹고 있는 만나와 메추라기, 그들이, 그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믿음과 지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금이나 은이나 놋이나 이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가지고 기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다윗 왕이 성막 대신에 성전을 지어요. 성전을 지으려고 예물을 준비를 해요. 수많은 엄청난 예물을 준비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기도해요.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님의 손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라면서 그렇게 예물을 드려요. 그리고 솔, 다윗 왕이 준비했던 예물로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멋지고 아름답게 건축을 하게 돼요. 자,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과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다시금 예물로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십일조를 드려요. 나의 소득의 십일조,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먼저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친구가 목사님께 물어봤어요. 목사님, 엄마가 월급을 받고 십일조를 했어요. 그리고 나에게 용돈을 줬어요. 그러면 이 용돈은 엄마가 십일조를 한 돈이잖아요. 그럼 나는 십일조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안 해도 된다. 해야 된다.
네, 해야 돼요. 자, 엄마 아빠가 십일조를 하고서 나에게 주신 돈이지만 나는 부모님이 주신 용돈이잖아요. 내가 얻은 거잖아요. 이것을 얻게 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부모님이 일할 수 있게 하셨고 나에게 용돈을 줄 수 있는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내가 얻은 그 돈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감사 예물을 드려요. 시험을 잘 봤다거나 아니면 건, 건강이 건강하다거나 아니면 뭐 어디 대회에 나갔는데 상을 했다거나 상을 받았다거나 할 때, 아니면 생일일 때, 이런 우리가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감사 예물을 드려요. 또 주정헌금이나 선교헌금이나 건축헌금 같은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서 예물을 드려요. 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슬기로운, 슬기로운 여인들이 실을 뽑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 자기의 재능을, 자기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혹시 호박죽 먹었나요?
네. 네.
그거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셨을까요?
몰라요. 조회자 집사님이 만들었어요?
엄마.
엄마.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만드셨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재능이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교회를 섬김으로 봉사를 하셔서 우리가 맛있는 것들을 먹게 됐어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내가 가진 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 하나님 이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됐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으로, 자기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귀한 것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사역에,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내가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 나는 그것을 인정합니다 라는 것, 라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